하나님이시여, 나의 모든 죄를 도말하소서. 주의 자비를 쫓아 내 죄악을 깨끗이 씻기소서. 중심의 진실함을 하나님께서 원하시오니 우둔한 나의 속에 당신의 지혜를 알게 하소서. 하나님이시여, 나를 옷을 조로 정결케 하시고 주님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키소서.
다윗은 그 누구보다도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습니다. 다윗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거닐기도 하고 또 누구도 경험해보지 못한 그 성공과 승리를 경험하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다윗은 마치 롤러코스터와 같이 천국과 지옥을 오가는 것 같은, 그렇게 찬물과 뜨거운 물을 오가는 것 같은 그런 인생을 살기도 하였습니다. 일개 목동에서 어느 날 갑자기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을 부음을 받았습니다. 전쟁에 아주 능한 골리앗과 게임이 되지 않는 그 싸움에서 물맷돌로 그 골리앗을 물리치고 나가는 전쟁마다 승리하는 이순신 장군이 그 24번 싸워 24번 이기고 그랬다고 하는데, 다윗은 나가는 전쟁마다 백전백승이었던 것입니다. 또 사울에게 쫓겨 유대 전국을 도망다니기도 하고 또 적군의 진영에 미친 척하며 들어가기도 하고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서 갈라안 지역뿐만 아니라 그 너머까지도 자신의 영향력을 펼치기도 하고 또 어느 순간 자신의 아들 압살롬에게 반역을 당하여 하루아침에 왕궁에서 쫓겨나 도망자 신세가 되기도 하였던 것입니다. 다윗은 결국 결코 일반 사람이 경험할 수 없는 그런 인생, 그런 험난한 인생을 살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의 인생은 불확실한 운명에 맡겨진 그런 인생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의 인생은 사울 왕이나 또는 블레셋이나 또는 압살롬에 좌우되는 그런 인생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의 인생은 영원하시고 진리이시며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손에 붙잡혀 있는 인생이었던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은 바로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있다라는 것이에요. 다윗은 바로 그 자신의 선택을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복종시켰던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인도함 받는 삶을 살기를 원하는 사람은 자신의 선택을, 자신의 결정을 하나님께 복종하는 것입니다. 그 삶은 바로 기도하는 삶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인도함 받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구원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진리와 도로 나를 가르쳐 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를 용서해 달라고 구하시기 바랍니다. 죄에서 용서함 받지 않고는 결코 하나님께 쓰임 받을 수 없어요. 하나님 우리에게 결코 하나님의 축복, 그 내가 수고해서 얻는 결과도 하나님의 축복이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세상을 아주 깜짝 놀랍게 할 만한, 세상이 감히 생각할 수 없는 그 일들을 하기를 원하시거든요. 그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역사를 경험할 수 없는 것이에요. 생명이 얻어지고 사람이 변화되어지는 역사, 죽어야만 된다고 생각하는 그 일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그 역사를 여러분이 진정 사모하고 소망하고 원한다면 하나님 인도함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의 선택과 결정을 하나님께 복종시키시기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구원을 구하시고 그 진리와 도로 나를 가르쳐 달라고, 그리고 나를 용서해 달라고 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